어떤 조상님의 몇 대에서 나를 보고 도와주겠다고 내려오신 거예요.
음.
그분들이 내려오셨는데 내려왔는데 내가 앉을 자리가 없잖아.
음.
그지? 앉을 자리가 없으니까 어깨도 앉고 허리도 앉고 그러니까 이런 데가 너무 아픈 거야. 아파서 죽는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아파요? 그럼 거기 앉아있다 이래. 안 그러면은 내가 보고 얘기하고 싶어 할머니들 눈에 앉아있지. 그럼 눈도 침침하고 막 이래. 근데 본인이 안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반반이지. 난 갈게요.
음.
나는 어떤 이는 나 갈게요. 그렇다면. 그럼 어떤 이는 아, 난 그래도 못 가겠어요 하는데 못 가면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해드려요.
아, 방법이 있어요?
방법 있죠.
어.
무조건 신을 다 받아서 불리는 건 아니에요.
음.
제가 제자로 내린 지금 한 3명 정도는 학교 교수하는 남자아이가 있었어요. 지금 예, 홍대 교수가 있어요.
교수요?
그 친구도 할머니가 보살이었었어요.
어.
그런데 자꾸 눈에 보이고 동자선녀가 동자애들이 차 갖고 더 자꾸 끼고 오는 애들이 자꾸 보이고 이래가지고 그 내가 받아줬거든요.
음.
받아줬고 그 다음에 그 직장을 당했는데 그냥 받아서 모셔놨어요. 근데 이 친구들은 내가 불리지는 않고 다 놀리고 했지만은 내 몸주로 할머니 할아버지만 딱 조그만하게 이런 장식장 같은데 모셔서 그냥 옥수 발언만 해요. 되게 편안해졌어요. 3년 다 돼간다. 이 남자아이인데 직장 생활해요.
음.
총각인데 받아서 지금 모셔놨거든요.
음.
근데 그전에는 직장 생활을 못했어요.
음.
왜냐면 계속 이렇게 보이는데 나한테도 처음에 왔는데 선생님 내가요 직장에서 애들이요 나만 보면 욕을 했는데 욕을 해요.
어.
쳐다보고 욕해서 그래가지고 아 직장 생활을 못하겠어요. 왜 나만 보면 욕해요? 막 그러는 거야.
음. 음.
근데 알고 보니까 허주들이 자꾸 얘한테 왔다 갔다 하면서 욕을 하는 소리들이 누가 가면서 하면은 제가 한다 들으는 거야. 직원이 욕한다 이렇게 들어버리는 거야. 귀에.
음. 음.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고 나서 그거를 허주 다 빼주고 나니까 옳은 신만 남잖아.
네.
옳은 신만 남고 나니까 그 옳은 신만 놓고 신을 받았어. 그래서 딱 몸주로 모셔줬거든. 너무 직장생활 잘해.
아.
지금 그 직장에서 관계가 너무너무 편안해졌고 나보러 그러는 거야. 아이고 엄마 내가 그때 안 받았으면 나 어떻게 할 뻔했나 몰라 이래. 그래서 내가 그래도 다행이야. 그래도 또 모셔만 놨지 자기가 뭐 이건 행사하고 이러진 않으니까 자기 생활하는데 되게 편안해졌어요.
음. 음.
그래서 근데 한 번은 대우는 해서 자리는 마련해 드려야 돼.
음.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신이 오시잖아요.
음.
하늘에서 저곳에서 우리도 직장에 가면은 과장, 대리, 차장, 창무 막 이렇게 있잖아. 질서대로. 내 조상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 앉아 계시는데 어떤 조상님의 몇 대에서 나를 보고 도와주겠다고 내려오신 거예요.
음.
그분들이 내려오셨는데 내려왔는데 내가 앉을 자리가 없잖아.
음. 음.
그지?
앉을 자리가 없으니까 어깨도 앉고 허리도 앉고 그러니까 이런 데가 너무 아픈 거야. 아파서 죽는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아파요? 그럼 거기 앉아있다 이래 그래. 안 그러면은 내가 보고 얘기하고 싶어 할머니들 눈에 앉아있지. 그럼 눈도 침침하고 막 이래. 그러니까는 앉을 자리를 마련해 드려야 되는 거야. 근데 무조건 앉을 자리는 마련해주고 나는 가라 왜 왔냐. 자꾸 티박만 하는 거야. 그래 화나잖아. 이분들이 올 때 거기서 하늘에서는 진짜 편안하게 계시고 직위도 있는 분들이 내려오셨거든. 근데 자손을 도와주러 내려왔는데 나를 구박을 해. 앉을 자리 안 해주고 너를 도와주러 왔는데. 그럴 때는 자리 하나 마련해드리고 그리고 기도해 주시고 저 잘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불릴 것 같으면 이렇게 법당을 크게 차려놓고 할 수 있지만 그런 상황에서는 자리만 마련해 드리는 거야. 놀려드리고 다른 분들은 한껏 잡숫고 옷 입고 그래서 올라가시고 내 몸주로 계실 분만 자리 하나 마련해서 거기 계세요. 그러면은 편안히 계셨다가 얘가 무슨 일 있으면 가서 막아도 주고 천해도 주고 이러시는 거거든. 어른들이 와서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먹고 노는 거 아니야. 그분들이 해야 될 일들이 있는 거야. 여기 법당에 계신 분들이 다 당신들이 행하는 일들이 있어. 내가 어떠한 일을 하기 위해서 내려오신 거지 놀고 먹자고 오는 거 아니거든. 그 뜻을 알고 나면은 아, 그동안에 내가 어른들한테 너무 잘못됐구나라는 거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굳이 신이 이렇게 와도 내가 굳이 그거를 내가 꼭 불린다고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놀려는 주되 자리를 마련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냥 보내는 사람이 있거든요. 눌려준다고. 눌리는 건 뭐예요? 지금은 잡숫고 계시고 눌린 곳은 지금은 일단 잡숫고 올라가세요 이거거든요. 근데 내 한 번 내려오신 분들이 바로 내려 올라는 못 가요. 그 질서가요. 신은 내려오시면은 3년, 5년, 7년 그렇게 있어야 올라가세요. 홀수로. 그렇기 때문에 아무 때고 먹고서는 그냥 가세요가 안 돼요. 그러니까 눌리면은 잠시 잠깐 그 해만 그러니까 또 다음에 또 눌린 꽃, 다음에 또 눌린 꽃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완전 가서 자리를 못 앉으니까. 못 앉으셔요. 그러니까는 떠돌면서 기도하시다가 다음에 또 오시잖아요. 그럼 다시 또 해드려서 또 보내고 그게 눌린 곳이. 그러지 말고 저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우리 제자들이 그렇게 해서 해놓은 제자들이 몇 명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편안하고 자기 직장 생활도 잘하고 탈 없고 그래요. 지금. 그래서 정신병자들은요 별짓을 다 해도 의학적인 것과 이 정신 이게 허주 빼내는 굿이 있어요. 이거는 신굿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신이 하면 신굿을 하고 눌림굿을 하고 자정시키는 굿을 하겠지만 허주가 왔을 때는 정신병자들은 허주 빼내는 귀신 빼내는 굿을 하는 거예요.
그 굿을 해서 내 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 보내고 나중에는 정신 안정되라고 당분간은 약물 치료도 조금 받고 이러고 나면은 일상적인 생활하는데 편안해져요. 몇 명 제가 그런 일을 했었어요. 근데 특히 학생 애들이 이런 애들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뭐 떨어져 뭐 아파트에 떨어져 죽는다고 막 이랬던 애들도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제 편안해졌어요. 되게. 대학도 잘 가고 편안해진 애들 많아요. 그러니까는 무조건 내 자손이, 내 친구가, 내 아이가 이렇다 해서 무조건 무속인 집에 안 가려고 회피하려고 하지 말고 정상적으로 한번 상담을 받으시고 얘가 신인지 잡기인지 그거를 정확히, 허주 잡기인지 신인지 그거를 정확히 구분하세요. 선생님들한테 가면 그거 다 알아요.